자, 우주 최초 유튜브에서는 최초죠. 바다요정 5성 리뷰입니다. 옆쪽에 퓨어바일라 5성도 있습니다. 저도 5성 아직 아니거든요. 바다요정 5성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투력 22만 1000 넘습니다. 자, 전투력이 22만이 넘는 쿠키가 있다는 거에 소름이 돋고요. 일단은 체력부터가 남다르죠. 87,800, 공격력은 63,600, 방어력 34,500. 네, 토핑도 여러분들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거의 max예요. 공격력 3%, 공격력 3%, 공격력 3%, 공격력 3%, 공격력 2.8%. 완전 all max 공격력에서 0.2% 빠졌습니다. 거의 미쳤죠. 피해 감소도 거의 20%에다가 와, 진짜 거의 한방의 끝판 쿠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한방 조합으로 세팅을 해주셨거든요. 길드에서 저랑 한번 붙어보기 전에 제가 세팅을 바이오 혼자만 세팅을 해볼게요. 제 바이오는 여러분들 삼성이거든요. 1대1로 바다요정 5성이랑 바다요정 1성이랑 붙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선 이렇게 삼성 있는데, 보물은 그냥 깔끔하게 무공비만 끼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죠? 무공비랑 바이오만 셌는데 저도 똑같이 갑니다. 자, 바다요정 5성, 그 다음에 무공비 11렙, 그리고 제 계정이죠. 바다요정 3성, 자, 무공비 11렙. 자, 3성과 5성이 얼마나 차이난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갑니다.
바다의 힘을,
자, 먼저 공격 들어갔고요.
바다의 힘을,
야, 잠깐만. 야, 난 벌써 평타에 죽으려고 그러는데?
바다의 힘을, 바다의 힘을,
와, 이게 여러분들 딱 그 차이야. 이게 쿨이 제가 빨라서 스킬을 먼저 쓰긴 했는데 평타 기절 먼저 시켜가지고 스킬이 거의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일단은 1대1 먼저 스킬을 쓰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이긴다는 거, 별 차이가 확실히 크긴 큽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본격적으로 이제 1번 덱으로 갈 거거든요. 이 용쿠 한방 덱으로 가면 얼마나 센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 있는지. 자, 공속덱 상대로 가볼게요. 자, 요렇게 가면은, 자, 한방덱은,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소용없어.
와!
그냥 한 번 one turn 공격이 끝나게 되네요. 아, 제가 제 덱이 피감이 낮은 것도 아닌데 확실히 바다요정 5성이 그냥 휩쓸고 가니까 그냥 one turn에 다 녹아나네요. 참나 이게 7.6초 만에 여러분들 시원하게 한 방에 녹아나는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 약간 충격과 공포인데, 자, 딜량을 보겠습니다. 야, 여기 5성 만렙 60렙 요 차이가 이 바다요정에서부터가 one shot one kill로 싹 다 녹아나는 그림이 나옵니다. 뭐 나머지 쿠키들은 딜을 그렇게 많이 넣지도 않았어요. 이게 벨벳 케이크가 들어가면 좀 잡기 힘들거든요. 자, 벨벳 케이크를 넣어도 이 용쿠 조합이 잡아내는지 요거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탱커가 두 명 있으면은 이 한방deck이 좀 막힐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자, 그래도 딜로 찍어 누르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모두 비켜! 몽땅 부숴버려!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숨어도 소용없어.
와, 그래도 이기네. 원래 이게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이게 투탱커 있으면은 지는 그림이 많이 나오는데, 네, 확실히 딜로 녹여내니까 그래도 투탱커라도 이기는 그림이 나오네요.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야, 진짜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 여기서도 딜 자체가, 여기서도 바다요정이 130만, 거의 딜찍누가 완성된 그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바다요정 5성 60렙 제가 리뷰를 해봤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정말 딜로 한 방으로 끝내는 최종 그런 병기가 되지 않았나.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아, 도대체 얼마를 과금해야 5성이 되냐, 이거 분명히 물어보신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도대체 이 하나도 얻기 힘든 이 5성 만렙을 위해서 대략적으로 얼마가 들었는지. 아, 이번에 운이 엄청 안 좋아서 확실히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시간권으로 일단 60만 정도는 마일리지 쓰셨어요. 근데 그 쓰고 나서도 마일리지가 110만 있습니다. 자, 이걸로 대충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될 것 같아요. 60만이 시간권으로 나갔으니까 170만 정도가 마일리지가 쌓였다고 보시면 얼마만큼의 과금량이 됐는지 거꾸로 계산이 <laughs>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야, 참나. 아, 여러분들 이거 드라마 보신 분 있나요? 제가 이거 뽑기, 제가 대리 뽑기 드린 건데 마지막에 크리스탈 3000개 남은 걸로 돌려서 3개 얻고 나서 5성을 찍은 겁니다. 아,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 제가 뽑기 영상 올릴 텐데, 네, 드라마 같은 그런 뽑기 영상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거의 유튜브 최초 바다요정 5성 만렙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